지친 요즘 함께 보내.
여러분, 이런 게임 잘하는 사람 있어요? 나 이런 게임 진짜 못하겠던데. 존나 어렵더라고, 나는 이런 게임. 사람만이. 이거 잘하는 사람. 이런 게임 잘하는 사람 있나? 뭐야, 소리가 안 나. 뭐야, 왜 소리가 안 나는 건가? 뭐지? 쿠키런이 제일 재밌는 거예요? 이거 뛰어노는 노는 게임 중에 뭐가 제일 재밌냐? 아, 뭐야?
쿠키런.
쿠키런 재밌냐? 난 쿠키런은 안 해봤는데.
<laughs> 형, 이거 게임 왜 이렇게 노답이야, 뭔가?
왜? 형 이런 거 처음 해봐. 형 블레이드 하다 빡쳐가지고 심심해가지고 그거 해봤는데 이거 있더라고.
어.
캔디 색깔에 따라 획득한 점수가 다른데 하네? 뭐야, 알라딘 이건 뭔데?
아, 템플런 해봐. 템플런이,
이거 저희 회사에 잘하는 애 있거든요. 그 맨날 제가 아이디 빌려주거든요. 삐 이거 뭐냐? 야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냐? 먹는 건가? 아이씨, 먹었다. 아, 짜증나네. 먹었다. 존나 맞았어. 아야! 야, 여기 저희 회사에 이거 잘하는 애가 있거든요. 올 이거에서 시작해볼까? 내 반응이 느린 건가? 야, 지웅아, 형 실력이 좋은 거냐? 이상한 거냐?
어, 형 이상해.
형 이상한 거야?
어,
형 못하는 거야 지금?
어.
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냐 나름?
<laughs>
아, 까마귀 새끼. 이 정도면 잘하는 거라 생각했었는데? 오, 좋은데. 오, 오, 나쁘지 않아. 어휴, 지금 잘하는데? 야, 아, come on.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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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 야, 큐 언제 잡히냐? 아씨. 야, 큐 언제 돼? 몇 분 남았냐?
몰라. 안 나와.
되면 얘기해.
안 나와, 안 나와.
아, 그래? 이거 풀리면 얘기하면 되겠다. 서유기? 1분 남았네. 주댈 줄. 이러지마. 아, 이러지마. 오, 이 뭐야. 아! 아! 뭐야, 왜 살아나지? 캔디 먹으려다가 죽을 뻔. 이거 테일즈 러너 다, 테일즈런 이거 뭐야. 다 먹으면 그거 되던데? 이거. 이건가?
다 먹으면 이빨 썩어.
지웅아.
어,
개그 많이 준비했니, 요새?
오야, 이거 막 움직인다, 이 새끼들. 이 새끼들 막 움직여. 오! 와우! 와우! 지금 너 이런 게임 잘하냐?
나는 모든 게임을 다 잘하지.
롤을 왜 이렇게 못하냐, 근데?
뭔 소리야.
어?
형, 나 방금 팀랭에서 그 IM 2팀 잡고 왔어.
그래? 야, 이 알라딘, 아까 그거였어. 야! 와우! 와우, 폭탄! 와우! 이 새끼들 뭐야? 와우! 와우! 와, 뭐야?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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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나 이거 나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.
아, 잘한다, 잘한다.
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? 아!
어,
니 때문에 죽었잖아. 니 때문에 죽었잖아. 25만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? 난이도 존나 어렵게 한번 해볼까? <laughs> 안 풀리네요, 난이도. 난이도가 안 풀리네요. 아이템 다 써서 시작하도록 하겠어. 아, 왜냐면 큐 잡으면서 블레이드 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려요. 블레이드는 1시간 해야 되잖아. 그 뭐야, 미션이 1시간 걸려. 그거는. 쿠키런이 지갑전사라고? 그게 제일 유명한 게임인가 보네, 여기서. 런 게임 중에. 윈드러너인가 그런 것도 있던데. 그 러너형 이름 비슷해가지고. 아, 이걸 때리면 빨라주는구나. 이거는 테일즈런. Oh yeah. 다 모으면은 앞으로 대쉬하더라고요, 보니까. 야, 나 몇 픽이냐?
형 사옥픽인데 내가 지금 미드 정글 달라고.
어, 좋아, 좋아. 야, 남자답게 세게 멘트 해라. 오, 야, 나 존나, 야, 실력이 빡빡 느는데, 아주 그냥? 이 게임 혹시 저보다 점수 높으신 분, 이 게임 점수 나보다 높으신 분 있어요? 아, 뭐야, 깜짝이야. 25만이 높은 거예요? 이런 게임 잘하는 애들 보면 신기하더라. 이거 점수 몇 점까지 가보셨어요, 여러분들? 아, 혹시 하시는 분들?
최대 500만 점 뻥치고 있네. 무슨 500만 점이야. 내가 지금 20만 점인데, 이씨. 야, 나 존나 잘하는데 갑자기? 야, 개지리는데 나? 오! 야, 나 갑자기 실력 확 늘었는데? 오, 괜찮네. 야, 이제 얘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든다. 야, 솔직히, 이거 500만 점 가겠네, 솔직히. 내 40만 점인데 500만 점 가겠네. 존나 쉽네. 어려울 줄 알았더니. 아, 이 정도면 가지. 아, 끝났네, 끝났네. 끝났네. 아, 끝났네. 아, 대시 가능한 거? 대시는 좀 위험할 때 쓸게. 오제 마법사 이건 뭐야? 대시 나이 새끼야. 야, 존나 멀리 가네, 대시로. 야, 진짜 눈 아프다, 이렇게 되니까. 오, 존나 눈 아파. 진짜 눈 존나 아파. Oh my god! 오, 이러지 마. 아! 아, 점수 많이 늦었는데. 뭐야, 야. 얘네 가져갔냐?
어.
내 거?
일픽이 짱깨야.
아, 놔. 아, 놔. 그럼 나 뭐하지? 나 top도 되는데.
그래?
나 top 갈래. 시저 서포터 가셈.
형 top 뭐 할 거야?
탈론. 설마 판테온 top은 아닐 거 아니야.
그치.
카젝스님 어서오세요. 오랜만이네요.
칼에 살고 칼에 죽는다.
Top 탈론을 가겠어. 빰빠바밤. 이 존나 눌러야 되는구나, 이걸. 아, 누르는 만큼 대시가 되는 거구나. 아, 이거 날리는 거고. 오, 쩌는데? 존나 잘 날리는데? 뭐야, 아, 뭐야, 이거.
오, 좋은데. 떨어질 때 두 손가락 연타하면 더 많이 간다고요? 진짜? 뻥치고 있네. 진짜요? 진짜? 떨어질 때, 아! 아, 어떤 애 때문에 죽었잖아. 아, 떨어지면 두 번 연타, 아, 이게 무슨 말이야? 두 번 연타하면 어떻게, 그게 무슨 말이야? 이게 떨어질 때 이렇게 연타하는 얘기인가? 이게 떨어질 때 연타하는, 아, 또 죽었어, 이씨. 아, 놔. 아, 시작할 때. 아, 시작할 때. 아, 시작할 때. 난 또. 아, 시작할 때? 아, 쏘리, 쏘리. 아, 그런 게 있구나, 또. 여러분, 그런 거 어떻게 알아요? 이렇게? 아, 이 얘기하는 거 맞아? 오! 이렇게? 아. 아, 이렇게. 아닌가? 처음에 터치 뜰 때? 무당벌레 삭기, 뭐야, 이거. 근데 맵이 다 다르네. 왜 처음부터 똑같은 맵을 해야지. 이거 맵을 왜 다르게 주냐? 나 머리 아프게. Oh yeah! Potion. 목도리 색깔에 따라서 삐에로 서유기. 아, 이건 점프 뛰었어야 되는데. 아, 내가 바보였다. 오, 시작했다.